안녕하세요 여러분, 손으로 마음을 담는 수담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우리 이제 밤에 어제 수다지니와 수담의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든 아이들이 거의 완판될 수 있게 도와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너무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왔는 수다지니가 너무 행복했습니다. 매주 한 번씩 출연하기로 했으니까요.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자, 지금 보여드리는 아이 일 번입니다. 자, 일 번은요 돌기입니다. 돌기. 돌기 금인데 금이 보이시나요? 금펄이? 금펄이 가득한 아이. 자, 팔 센티미터 됩니다. 자, 팔 센티미터 되는 돌기랑 얘는 멀로입니다. 멀로. 멀로는 은근히 인기가 좋아요. 그죠? 이 색깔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멀로가 은근 인기가 좋아요. 육 점 오 센티미터 되는 멀로 들어가고요. 세인트 들어갑니다. 세인트는 언제나 화려하고 예쁜 아이죠. 복륜이 가득한 요 아이. 자구까지 있습니다. 크기도 괜찮아요. 크기도 아주 괜찮습니다. 자, 크기가 이렇게 팔 센티미터 되는 아이 들어있고요. 율마리아 쌍두 들어갑니다. 요런 쌍두는 대품으로 키웠을 때 굉장히 멋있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요렇게 펄감이 예쁜 복륜이죠. 요렇게 예쁜 아이 팔 센티미터 되는 율마리아 쌍두까지 나왔습니다. 요렇게 해서 전체 지금 네 아이가 들어갑니다. 자, 요 아이랑 뭘로 들어가고요. 돌기 들어갑니다. 돌기 들어가고 세인트 들어갑니다. 자, 크기는 보셨고요. 어, 얘는 자구가 한 개 또 있어요. 어머머머. 자구 두 개 있습니다. 자, 요런 아이가 일 타 이 피다. 그쵸? 자, 요런 아이랑 요런 아이는 하나만 해도 지금 삼만 오천 원씩 지금 세인트 나갑니다, 여러분. 가격 시중 지금 나가는 가격이에요. 자, 요 아이 돌기 금이랑 얘가 또 커, 크면은 굉장히 멋있습니다. 대품으로 키웠을 때 요렇게 해서 네 아이 들어갑니다. 네 아이가 들어가서 요 아이 오만 원에 진행하니까요, 여러분. 얼른 들어오셔서 수담의 다육이에 들어오셔서 요 아이 오만 원 세팅하시기 바랍니다. 이 번입니다, 여러분. 이 번에 곰이 들어갑니다. 자, 곰 한 마리 들어갑니다. 자, 곰마리아, 금이 예쁜 곰마리아 들어가는데요. 요 아이는 지금 크기가 칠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 자, 칠 점 오 센티미터 되는 곰마리아랑 얘는 레인보우입니다. 레인보우. 레인보우는 요렇게 생을 빼기가 쉽지가 않죠. 저 요렇게 레인보우인데 얘도 복륜이 돌 것 같아요. 입장이 이제 반장에만 들어오면 될 것 같은데 다 들어올 것 같아요. 크기도 괜찮습니다. 작은 사이즈가 아니라 요 아이가 지금 크기가 칠 센티미터, 칠 점 오 센티미터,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레인보우 들어가고요. 자, 여기 곰 들어가 있죠? 얘도 율마리아 들어가 있습니다. 율마리아 철한데 금펄이 굉장히 예쁜 아이. 너무 예쁘죠? 요런 아이 대품 키워보세요. 황홀해, 황홀해. 자, 여기다가 제이드스타 들어갑니다. 자, 제이드스타가 여기 애기도 같이 붙어 있었어요. 그래서 같이 그냥 넣어드립니다. 제이드스타 크기는 요렇게 육 점 오 센티미터. 자, 여러분 요렇게 들어가는데 그냥 레인보우 하나만 보시고 얘를 가져가는데 일 플러스 그냥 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일 플러스 삼에 내가 요 모든 아이를 다 가져가네? 요 느낌을 아셔야 된다고요. 이 느낌 너무 좋잖아요. 그쵸? 자, 곰이 들어가는데 어? 유리 또 들어가. 어머머머, 제이드가 또 들어가네. 자, 요렇게 들어가서 와, 가장 중심 지금 메인이죠. 레인보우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해서 네 아이, 네 아이 모두 하나의 가격이죠. 자, 일 플러스 삼입니다. 자, 요 아이 오만 원 진행합니다. 모듬 삼 번입니다. 자, 모듬 삼 번은요. 금이 너무너무 예쁜 플라멩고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플라멩고 하면은 치면은 홍학이라고 하나요? 핑크색 있죠? 핑크색 학. 걔가 플라멩고예요. 이렇게 핑크빛이 돌아서 그림을 지었는 것 같기도 해요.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환엽의 예쁜 플라멩고랑 얘가 예뻐요. 얘는 조금 특이종인데 에보니 백금이에요. 얘가. 얘가 종자가 좀 많이 없더라고요. 생각보다. 에보니 백금 들어가 있어요. 얘는 근데 수형이 요렇게 생긴 애예요. 원래. 에보니 백금 칠 센티미터 되는 아이랑 다 큽니다. 사이즈가. 그죠? 요렇게. 또 요렇게 칠 점 오 센티미터 되는 곰이 들어갔습니다. 요렇게 세 아이 넣어서 오늘 요 아이들은 오만 원 진행하니까요. 여러분. 뭐 일 타 이 피 되는 거 맞죠? 자, 요렇게 특이한 에보니 백금. 난 수형이 약간 좀 특이한 애 키워볼래 하시는 분들은 요런 아이 또 키우시면 괜찮죠? 에보니 백금이랑 플라멩고, 곰 마리아 이렇게 삼 종 담았습니다. 세 아이 담아서 오만 원 진행하니까요. 여러분. 아, 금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상상할 수 없는 금액과 예쁜 아이들 너무 행복할 것 같습니다. 자, 삼 번 아이, 요 아이도 오늘 삼 종에 오만 원 수담에서 진행합니다. 여러분 전체 꼬물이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쁘죠? 이름표가 없는 아이는 그냥 마리아로 등용하세요. 자, 요렇게 해서 여러분 보여드리는데요. 사이즈가 그래도 좀 괜찮은 아이들로 십오 종 넣었습니다. 이렇게 십오 종 넣어서 삼만 원 드리는데요. 자, 요거 보세요, 여러분. 얘가 환엽 마리아. 아우, 이뻐. 자, 얘는 몰긴 들어갔습니다. 얘는 마리아 들어가 있네요. 어우, 엘크인데 쌩얼 그 느낌 그대로인 철화 들어갔고요. 얘는 흑장미 같기도 하고 지금 라비안 같기도 해요. 지금 제가 정확하게 한번 볼게요. 라비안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요 아이 스카이 마리아 들어갔습니다. 스카이 마리아는 금이 너무 예쁘죠. 자, 스카이 마리아 이도 들어갔고요. 여기 흑장미가 여기 들어가 있네요. 흑장미 들어가 있고요. 율마리아. 얘는 새벽별 같기도 하고 지금 약간 애매해서 조금 더 키워보시기 바래요. 주피터 들어가 있습니다. 금이 살짝 들어가 있는 주피터까지, 그리고 제이드스타, 그리고 돌기까지, 홍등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 컵 보시면 여러분 다시 보여드릴게요. 너무 귀엽죠? 너무 예쁘게 세팅한 것 같아요. 오, 수담이 세팅 실력이 나날이 발전합니다. 여러분들 한눈에 딱 보기 좋게 이렇게 십오 종 담았고요. 요 아이 삼만 원 진행하니까요. 종류별로 여러분 이렇게 한바닥 삽목판에서 키워보시기 바래요. 자, 수담과 함께하는 금다육이 시작. 입문자들 삼만 원에 진행합니다. 육십사 번입니다. 육십사 번 금다육이 입문자 딱 오늘 두 세트 마련했고요. 여러분 너무 이쁘죠? 종류가 워낙 많다 보니까 저희 밭에 이렇게 예쁘게 세팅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름 없는 아이들은 저도 나중에 찾아드릴게요. 이렇게 라비앙 이렇게 쭉 보세요. 헤라도 들어가 있고요. 흑장미 들어가 있고요. 스카이마리아 들어가 있고요. 윌마리아도 들어가 있습니다. 마리아철화, 홍등, 스타보스, 주피터, 제이드까지 종류가 많죠. 이렇게 좀 사이즈 큰 아이들로, 그래도 괜찮은 아이들로 넣었습니다. 꼬물이들인데 꼬물이보다는 조금 더 괜찮은 사이즈들로 넣었고요. 십오 종 세팅했습니다. 자, 요 아이 육십사 번 아이고요. 여러분 삼만 원에 바로 찜 들어오세요.